크리스마스에 온 사랑. 24일 저녁 8시 유튜브에 접속합니다. 성탄카드를 기록해주세요. 삼행시에 참여해주세요. 가족과 이웃에게 카드와 선물을 전달합니다. 25일 저녁 7시 유튜브에 접속합니다. 함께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말씀을 순종할 때는 그대로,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지. 거기에 내 생각, 내 경험, 내 바램을 혼합시켜서 순종하는 것은 온전한 순종이 아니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는 항상 핑계가 있고 변명이 있어요. 자신 속에 있는 그 욕망과 거짓과 그리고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데, 사울 왕처럼 자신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말씀하는데 불의한 자는 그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자신을 변명하고 자신을 핑계하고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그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 멸망 가운데 그 자리에 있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탐심과 어떤 열정을 헷갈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가지고자 하는, 더 많이 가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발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탐심을 우상 숭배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탐심은 모든 죄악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더 큰 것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또 자신을 또한 세상을 우상과 같이 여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탐심을 가지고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나에게 있는 것, 나에게 주어진 그것, 물론 다른 사람보다 적은 것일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람보다 그것이 더 많은 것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게 주어진 그것에 내가 자족하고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있는가? 내게 주어진 그 상황, 그것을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알고 그것을 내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가? 내가 만약 그것에 자족하고 감사한다면 내 마음에는 아직 탐심이 찾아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그것에 자족하질 못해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는데 여전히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요. 여전히 더 많이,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한 그것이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해요. 감사의 이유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미 내 마음은 탐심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이 이런 거짓 교사들, 이런 거짓 목자들, 이런 범죄한 자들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상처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일곱 가족을 홍수 가운데서 보존하셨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그 멸망 가운데서도 롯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처럼 세상의 불의와 불법과 탐욕으로 인하여 상처받고 고통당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악인이 형통하는 것, 그것은 그들이 그들 앞에 놓인 되돌이킬 수 없는 그 심판의 중함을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더 크고 놀라운 이 땅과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의 절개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탐심의 유혹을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되 철저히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보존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